여러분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님 뒤로 오세요. 설비보국, 바이오보국, 에너지보국, 포항의 새로운 미래, 위대한 시민과 포항시입니다. 힘찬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수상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수상 소감 좀 편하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사실 내년에 정년 퇴직을 앞두고 포항 시민상이라는 큰 상을 받아서 개인적으로는 영광입니다.
아, 네.
어, 지금 이 시간에도 어, 포항시 곳곳에서 어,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을 우리 포항제철소 직원 모두가 상을 받아야 하지만 어, 제가 대표로 상을 받게 된 것 같습니다. 지난 삼십사 년 동안 지역사회 봉사활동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은 일이 있다면 이천십칠 년 어, 포항 지진 당시 이 개월 동안 어, 복구 작업에 참여했을 때하고 이천이십이 년 태풍 힌남노가 왔을 때 가장 피해가 심했던 대송면, 오천읍, 어, 제철동에서 봉사활동을 한 기억이 납니다. 어, 앞으로도 포항 시민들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우리 포항 시민이라면 누구나 받고 싶은 게 시민상이잖아요. 근데 어, 오늘 수상도 하셨는데 또 수상하게 된 어떤 동기도 있을 그 지금 조금 전에 말씀하셨는데 우리 시민들께 또 한 말씀 또 해주고 싶은 포항 시민상 수상자로서 하고 싶은 말씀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봉사라는 거는 어, 자기 자신을 위해서 봉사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어, 개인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우리 포항 시민들이 다 같이 봉사를 하면 정말 행복한 포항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됐, 됐는
네, 감사합니다.
다 들고 계시죠? 여러분은 시민
이게 그러면은 선생님 아니,
네, 네.
저희가 우리가 현장 실사해 아니요, 지금 이 자리에서는 이거 이후로 보시면 안 되고 가르쳐줘야 하죠.
정말 나 이거 못
우리가 이거 있잖아요. 이게 만약에 채택이 되면 우리가 현장 심사 갈 거예요.
여기 주소
가면 설명을 해주시면 우리가
지금도 방에 들어가지고 잡아먹고 와서.
다 보니까 어쩌면 안 될 수도 있고 근데 이건 알 수가 없어요.
이거 적고 남구청 앞에 이렇게 그걸 세워놓고 낮에 와가 이거 해놓고
그래서 근데 어머니 그 상황 잘 해가지고 이야기해 볼게요.
근데 그 들어오는 남쪽에 그 입구인데
갔는데 오후에 와가 개발해 주더라 시청에서.
네네.
그 적어줘서.
왜 거기는 동네가 고속도로
그러면은 포항시 남구.
네.
이쪽 철, 제 종합철도 가는 철길, 또 이쪽 내 이동 올라가는 길, 그 길이 이래저래 동네가 우먹하게 파진 거예요.
거기가 터졌구나.
우먹하게 그래 양쪽에 다 땅을 이래 높이 높이 이래 높이.
주소도. 네. 그럼 그쪽 일대에 좀 노- 지대가 낮다 이걸로 해가지고 맞죠?
그 지대가 많이 나.
그래, 그거를 한번 저희가 이거 이번에 신청해 줬으니까 다 검토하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비만 오면은 들어왔는데 비가 오고 난
남구청 앞에.
맞죠? 예.
뒤에는 짐승 그 쥐들이 들어오니까 사람이 이게 사는데 아주 말이 아니에요.
인도에다가 뭘 자꾸 해놔서 차를 갖다 대다가 칼대가 떼질을 하고
정말이지 나는 너무너무 저게 가지고 방에 물이 마당에 들어오면은 나갈 줄로 모르고 거기는 나가는
하는 거를 인도에 차 올려야 되는 거 그거 이렇게
네, 네, 네.
입구에
말아달라.
네, 네.
대문 앞에 나가는 줄기가 있고 들어오는
그런 걸 더 말려야 돼.
네.
입구가 그게 있고 물이 들어오면은 갈 곳이 없으니까 방 자꾸 마당에 자꾸 자꾸 차고 방에 다 차는 거예요.
이제 이거는 이래 하면 시청에다가 그거 한다, 그죠? 어디 하면 와가 한다.
그래서 뭐 홍수 방 몇 개 다 적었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게 뭐고?
아,
한없이 그래 나가가 잠고 동사무소가
예, 예, 예.
고생하셨네요.
이러면
자고.
저희가 이거 지대, 그 일대가 지대 낮다 이런 걸로 해서 잘 올려서 해놓을게요.
됩니까?
네, 진짜 좀 이러다가 안 되면 지 오늘 또 지 잡다가 나 지 잡아가지고 나나 나놨거든요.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예. <laughs>
꿈틀꿈틀하면 찍찍거리고 막 그러는데 진짜 예.
맞죠. 아이, 감사합니다. 이거 의견 다 오히려 힘든 부분 얘기해 주시니까 저희가 또 올리고 할게요.
네, 너무 힘들어요.
예, 네.
거기 막 산다는 게 맨날 비 오면은 홍수가 되고 홍수가.
아.
감사합니다. 저는 요거 해주세요. 손녀 주으러. 요거, 예.
웃는 모습이 제일 예뻐.
제일 예뻐.
그거예요?
예.
여기 수빈 가율 좀 써주세요. 수현? 두 명, 애가 두 명이라 두 개는 수빈.
이게 뭐예요? 빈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일단 연주를 양에게 아저씨가 미안해 이렇게 다 댓글을 보내놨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예요? 비누예요?
네네. 창고 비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창고 비누.
네.
우리는
다 녹았으면 캐모마일 오일 넣고 또 저어주세요.
이게 뭐예요?
비누 만드는 거예요. 비누 창포로. 네네. 창포 비누.
아, 저게 넣어야 되는 거예요?
캐모마일이랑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일인데 향기라든가 이런 거 좀 생각하기 위해서.
아, 비누니까.
네네.
쌉은 아직 안 됐어요. 네?
네?
쌉은 안 됐어요.
네, 아직 조금 더 굳어야 돼요.
아, 이렇게 해서 여기에 굳어야 됩니까?
네네.
아, 굳는 시간이 얼마나 돼요?
굳는 시간은 한 삼, 사십 분.
삼, 사십 분.
네네네.
아, 해놓고 찾으러 와야 되네.
네. 네네네. 녹아졌어요. 다 녹아진 것 같으면.
아니, 아니 한 사람이 하나씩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여기
한 사람 몇 개 해가면 뒤에 사람 안 돼요.
틀이 아직 안 왔어요?
네네, 지금 오고 있어요.
양심이지 한 사람 하나 해야지.
네, 됐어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계면에 살고 있는 구 번 김세정입니다. 우선 여기 계신 모든 사람들에게 오늘 저의 한복 맵시를 뽐낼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사는 기계면은 포항시 전체 고인돌의 수 중 그 삼분의 일이 기계에 분포해 있을 정도로 역사적으로 깊은 곳입니다. 지금 기계의 모습은 힐링의 명소입니다. 주말마다 많은 사람들이 기계에 모여 새마을 문화 발상지 구경도 하고 캠핑도 하고 서숲 맨발 걷기도 하면서 정신적 힐링을 할 뿐만 아니라 작년 친환경 농산물 부분 최초로 대통령상을 수상한 기계면 유기농 쌀은 그 자체만으로도 신체적 힐링의 최고의 먹거리입니다. 여러분, 오는 구월 마지막 주 토요일에 기계면에서는 고인돌 문화축제가 열릴 예정입니다. 그때 꼭 오셔서 정말로 기계가 힐링의 명소인지 직접 확인해 주십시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어, 멘트를 많이 연습하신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기계면에서 김세정님께서 이렇게 한복 맵시를 선보이셨습니다. 계속해서 다음은 참가번호 십 번입니다. 장기면입니다. 장기면에서는 유금자님께서 선보이겠습니다. 장기면 식구들이 부채를 이렇게 맞추어서 응원을 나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장기면에서 온 유금자입니다. 어, 장기의 자랑을 좀 하겠습니다. 장기면에는요, 어, 장기읍성이 있고요. 또 다산, 정약용, 우암 송시열 유배지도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읍성 둘레길을 한번 와보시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러나 가을에, 가을 들녘에 오셔서 현해뜰에 한번 내려다 보셔요. 경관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요, 충효의 고장 산딸기가 정말 유명하답니다. 산딸기 올해 축제를 했는데 너무너무 많이 그 오셨고요. 내년에는 더 많이 오실 거라 믿고요. 어, 산딸기가 너무너무 좋답니다. 비타민씨도 풍부하고 어, 면역성도 길러주고 눈에도 좋고 뼈에도 좋고 한답니다. 그리고요, 먹거리로는요, 아구가 많이 다 잡힙니다. 아기 수육도 있고요, 아구탕도 있고요, 아구찜도 있고요. 먹거리가 아주 많답니다. 내년에 산딸기 축제에 꼭 많이 많이 참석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산딸기하고 아구를 많이 드셔서 그런지 피부도 탱탱하시고요. 말씀도 아주 잘하세요. 장기면의 유금자님이었습니다. 다음은 참가번호 십일 번입니다. 기북면에서 오셨습니다. 기북면에서는 최현아님께서 선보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물 맑고 공기 좋고 인심 좋은 기북에서 온 최연아라고 합니다. 저희 기북은 어, 우렁이로 생산되는 친환경 쌀이 있으며 그리고 어, 맛있는 사과가 무르익어가는 아름다운 고장입니다. 물 맑고 공기 좋은 그리고 밤하늘의 별을 항상 볼 수 있는 저희 기북에 놀러 오세요. 네.
네, 웃으시는 미소가 정말 기북면에서 물 맑고 공기 좋다는 거 느껴지는 해맑은 미소로 선보이셨습니다. 다음은 참가번호 십이 번 동해면에서 오셨습니다. 동해면에서는 김점선님께서 선보이시겠습니다.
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연오랑 세오녀의 고장 동해면 김점선입니다. 저희 동해면은 어, 연, 연오랑 세오녀도 세오녀 공원도 유명하지만 그 해파랑길을 쭉 걷다가 보면은 햇볕에 반짝이는 그 윤슬에 나도 모르게 아 하고 반하는 그런 아주 좋은 곳입니다. 더불어 덤으로 어, 저녁에 그 멋진 석양을 감상할 수 있는 아주 멋진 동해면입니다. 많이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동해면에 가면 바다가 있죠. 구룡포 바다도 있는데 그 바다에서 햇빛에 비치면 반짝반짝거리는 게 윤슬이에요. 그 윤슬이 아름답다라는 말씀을 선보이면서 동해면의 김점선님께서 인사드렸습니다. 다음은 참가번호 십삼 번 해도동의 김혜경님 한복 맵시를 선보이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해도동에서 온 김혜경입니다. 제가 삼형제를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진한 화장과 예쁜 한복을 입어볼 기회가 없었는데 이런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해도동은 탄소 중립 정책으로 해도 도시숲 조성이 잘 되어 있고요. 또 해도동에는 국립과학관 설립 예정지입니다. 포항문화관을 중심으로 더욱더 발전해 나가는 해도의 모습 항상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참가번호 십사 번입니다. 산유화반의 안정숙님께서 한복 맵시를 선보이시겠습니다. 네, 모델분들께서는 천막이 서진 라인까지만 이렇게 앞으로 쭉 가셔서 디귿자 라인으로 돌아서 마이크 앞에 서셔서 소개 멘트를 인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의장님 잘, 잘, 잘 다녀오셨습니까?
잘 갔다 왔습니다. 야, 포항에
다녀오니 인사 한번 하시죠, 시민들께. 예?
아이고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그 시민의 날 이렇게 또 다 함께 예, 힘을 합쳐줘 감사드리고 비만 안 왔으면 참 멋진 시민의 날인데 우리 포항의 미래를 위해서 포항시의회에서 더 열심히 포항시민 행복을 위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민 여러분.
자, 우리 김용희 위원도 오늘 시민의 날 축하 인사 한번 하시죠.
예, 시민 여러분, 시민의 날 축하드립니다. 비가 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은 하나다. 포항시 발전을 위하여!
화이팅! <laughs> 네.
자랑하기 위해서.
나의 모든 것들이 손대면 사라질 듯 끝도 없이 겁이 나서 무엇도 할 수 없었다 했죠. 아픈 내 목소리에 힘 맞춰주면서도 시선 끝에 내가 있지를 않네. 또다시 사라져 아득히 멀어지는 찬란한 우리의 날들이 다시는 오지 못할 어둠으로 가네. 산산이 부서지는 눈부신 우리의 날들이 다시는 오지 못할 어둠으로 당신은 세상에게 축복, 나는 너를 잃었어. 돌아올 수가 없네. 다시 돌아올 수가 없네. 나는 네, 감사합니다. 어, 오늘 비가 오는 줄 사실 모르고 노래를 준비했는데 오늘 비가 와서 이 노래가 조금 더 빛이 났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국악가수 황현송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한복 맵시 자랑에 제가 초대 가수로 이렇게 초청이 돼서 왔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오랜만에 전통 한복을 좀 꺼내 입어봤습니다. 어떻게 잘 어울리나요? 잘 어울려요? 안 그래도 제가 대기자분들을 보는데 너무 잘 어울리시더라고. 이제 어디 가서 한복 잘 어울린다는 얘기 함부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오늘 예쁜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어, 비도 오는데 이렇게 행사를 위해서 앞에 이렇게 또 기-, 응원해주려고 기다리고 계신 여러 동해 응원하시는 분들, 비가 많이 오지만 한번 풍악을 한번 울려보고 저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곡 더 부르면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게 있지요? 비는 오지만 가수가 무대에 올라오면 세 곡은 불러야 되잖아요. 그치요? 그래서 제가 노래를 한 곡 부르고 여러분들이 앵콜을 외쳐주시면 한 곡 딱 더 하고 그렇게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 풍악을 울려라 들려드릴게요. 얼쑤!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홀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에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춤 둥지 어깨춤 잘로다 당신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자, 이쪽에 계신 분들 다 같이 얼씨구 한번 가보겠습니다. 얼씨구! 이쪽에 계신 분들도 한번 가볼게요. 얼씨구! 다 같이 한번 가볼까요?
다 같이 즐기는 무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은 다 내 것이로세. 홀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에 꽃천지 내 마음에 살랑춘풍이 어깨춤 발로 다당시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내 님이 안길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네, 감사합니다.